하루키라던가.
지치셨나요?
아니요.
식은땀을 제일 많이 흘리고
기한상신이란 말을 전 여기서 처음 들어봤어요.
살려주세요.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하는지. 짠!
짠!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본격 문학 예능 유튜브 채널 문장입니다영의 임구경.
정다현입니다.
<laughs> 잘 지내셨나요?
와! 너무 잘 지내고 있었고요. 또 여러분 만날 날만 기다리면서 열심히 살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구현님 어떻게 지내셨나요?
구독자분들을 생각하면서 그간의 일들을 버티면서 살았다면 믿으시겠습니까? <laughs> 저희 잊으신 거 아니죠?
그죠? 네.
아이고. 저희 문장입니다영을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좀 소개를 먼저 해드릴게요. 저희 문장입니다영은 문학광장 소속으로 2019년 10월 첫 업로드를 한 후 2022년 12월까지 대략 한 3년 정도 활동을 했던 유튜브 채널이고요. 그러니까 대략 2년 반 정도 예, 저희가 좀 인사를 못 드렸네요.
벌써 시간이 그렇게 됐네요.
오랜 공백을 깨고 저희가 인사를 드린 이유가 뭘까요?
그거 아시나요?
뭐죠?
<laughs> 한국 문학예술의 증진을 위해서 힘없이 달려온 문학광장 사업이 20주년을 맞이했습니다. 저희가 어디에 와 있죠?
문화예술위원회 본사에 있습니다.
와!
저희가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요, 문장입니다영 스페셜 예술위 1일 직장 체험입니다. 저 나름대로 회사를 그래도 한 3, 4년 다녔는데 좀 긴장되네요.
3, 4, 5.
<laughs> 같이 한번 가보실까요? 한번? 하나, 둘, 셋, 뿅.
하나, 둘, 셋, 뾰롱.
실례합니다. 김도혜 대리님 어디 계세요? <laughs> 아이고.
다은 주인님. 안녕하세요.
짠! 네, 오늘 저희와 함께 예술위 직장 체험을 도와주실 사수분들을 좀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문학광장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김도예 대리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도예 대리님과 같이 문학광장 업무 운영하고 있는 정다은 주임이라고 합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와.
저희와 함께 직장 체험을 또 같이 해주신다고 하니까 너무 감사드리고 벌써부터 죄송한 마음이 <laughs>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이제 문예위에서 일하고 싶다는 좀 낭만을 가지실 것 같아요. 문예위에 들어오기 위해서 무엇을 노력하셨는지, 노력해야 될지 이런 것들이 좀 궁금합니다.
예술의 정책적인 부분을 많이 공부하려고 노력했었어요. 문체부에서 나오는 보고서나 예술위원회에서 발간하는 연구 자료들을 많이 확인했었고요. 필수적으로는 작가님들이 어떤 활동을 하고 계신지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작품도 많이 보러 다녔습니다.
저는 첫 마디 듣자마자 그런 생각을 했어요. 아, 나는 절대 못 들어오겠다. <laughs> 입국 컷이다.
네.
근데 김도혜 대리님께서
이 답변으로 <laughs> 저희 회사에 신상 안마 기계가 있는데요. 소소한 복지인데 한번 보시죠.
주로 어떤 업무를 맡고 계신지 이분이.
네네네. 그거.
제가 이제 문학광장 총괄 운영을 담당하고 있고요. 이제 문학광장 안에 프로그램이 문장 웹진, 문장의 소리, 문학집변, 글틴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누어져 있어서 제가 주로 이제 문장 웹진하고 글틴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저는 문학광장에서 주로 문장의 소리 담당하고 있습니다.
예술위 직원이어서 아, 참 이런 거 좋다.
너무 멋있다.
어떤 연락을 드렸을 때 작가님들이 저 개인으로 연락을 드리면 성사되기 어려운 만남일 수 있잖아요. 예술위원회에서 진행하는 사업이다, 컨텐츠다라고 했을 때 이 예술이라는 이름을 좀 믿어주시고 이제 흔쾌히 참여를 해주시는 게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입사하기 전에는 작가님들이나 예술가분들이 동경의 대상이었었는데 이렇게 가까이에서 소통할 수 있고 또 뵐 수 있는 기회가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소중하고 행복합니다.
완벽에 가까운 대답들을. <laughs> 약간 이런 건 좀 불편하다.
전 사실 지금 식은땀을 제일 많이 흘리고 있어요.
짜증나게 하는 상사는 없나요?
짜증나게 하는 상사는
어려운 점 없음. 보고서가 정해진 틀이 있고 거기에 쓰는 용어들을 차츰 알아가는 중이라 그런 건 좀 어려움이 있어도 기한 상신이란 말을 전 여기서 처음 들어봤어요.
어떤 용어를 쓰시나요? 아, 그거 어려워. 네, 그거 어려워.
그걸 안 지키면 혼나나요?
그런 거 없습니다.
20주년을 맞은 문학광장의 포부? 앞으로 좀 이런 걸 해보겠습니다.
문학광장이 지금까지는 작가님들하고 작품에 맞춰서 콘텐츠를 제작했다면 이제 20주년을 기점으로는 조금 더 독자분들이 궁금해하고 향유자들이 조금 더 참여하면서 즐길 수 있는 콘텐츠를 많이 만들고자 하거든요.
이 사업을 처음에 담당하게 되면서 느꼈던 점이 작가님들은 독자들을 궁금해하시고 독자분들은 작가님들을 너무 궁금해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접점을 또 만들어가는데 문학광장이 좋은 플랫폼이 되게끔 좋은 소통의 장으로서 활용할 수 있게끔 만들어가고 싶습니다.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이건 뭔가요?
제가 티니핑을 좋아해서 유리핑이라고 하는데
애착 피규어.
가져가도 되나요?
아니요, 살려주세요.
이제부터 저희가 본격적인 업무를 시작하려고 하는데 저희가 오늘 어떤 일을 하면 좋을까요?
일일 편집위원으로 업무를 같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편집위원은 어떤 업무?
원고 청탁 목록을 선정하기도 하고 어떤 기획으로 다음 달에는 이야기가 되면 좋을지 컨셉들도 정하고 새로운 지면이나 기획을 만들기 위해서 기획회의를 진행하기도 합니다.
저희가 기획을 하는 거죠?
네, 문장웹진 20주년 기념 컨텐츠 발행을 주제로 두고 어떤 컨텐츠를 어떻게 발행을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laughs> 얘기만 들었는데도 숨이 팍 막히면서 여기 관련된 좋은 기획을 다현님이 갖고 계실 것 같아요.
제가요?
<laughs>
20년 전에 나에게 하고 싶은 말을 열심히 한번 써보는 건 어떨까요?
좋은데 <laughs> 두 분 생각도 좀 궁금한데 일 떠넘기기.
다음은 주인님.
20주년 웹진은 20이라는 키워드를
여러분, 기획이 이렇게 어렵습니다.
이런 맥락들에서 생각해 봤을 때 저희가 에세이 원고를 청탁드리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시나 소설이 아니라
조금 더 딱딱해지고 무거워지는 느낌도 있으니까 에세이로 장르를 정하면 필진도 다양하게 청탁을 드릴 수 있고 주제도 조금 더 다양해지잖아요.
네.
독자분들도 좀 부담 없이 읽을 수 있는 라이트한 주제도 다룰 수 있을 것 같아서 일단 장르를 먼저 에세이로 확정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도예 대리님이었습니다. <laughs> 저희가 좀 필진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독자분들이 되게 궁금해하지만 만나볼 수 없는, 자주 볼 수 없는 분들을 섭외하면 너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나라에서는 이렇게 에세이를 한국말로 발표한 적이 없는데 하루키라던가 앤 카슨, <laughs> 뭐 아니 에르노 이런 사람들을 섭외할 수 있을까요?
연락처를 조금
<laughs> 아, 이것도 궁금해요. 연락처는 어떻게 알고?
신춘문예 등단 작가님들은 신문사를 통해서 보통 이제 연락처를 알게 되고, 연락처가 없는 작가님들 같은 경우는 가장 최근에 출간을 하신 출판사로 뭐 연락을 한다거나 주변에 또 아는 작가님들께 또 아름아름해서 알게 되기도 하고요.
아름아름.
연락처가 있는 경우도 되게 많이 있습니다.
와.
연락을 잘 안 받는 작가님도 계시죠?
목소리를 아예 들을 수 없는 작가님들이 좀 가끔 계시는 것 같아요.
아, 같은 결일지 모르겠는데 저도 사실 전화를 잘 안 받거든요. 근데 왜냐면은 워낙에 스팸 전화가 많으니까.
저희 본원이 나주이다 보니까 전화번호가 061로 시작을 해요.
네.
낯설어가지고.
그래서 전화를 드리면은 잘 안 받으세요. 그래서 혹시나 하고 제 핸드폰으로 한번 전화를 드려보면 바로 받으실 때가 있어요.
맞아.
그러면 이걸 통해서 061은 전화를 무조건 받아야 된다.
그치, 061은 예술일 수 있다.
예술인일 수 있다.
예술일 수 있다.
그냥 개인적으로 진짜 섭외하고 싶은 사람 뭐 또.
저는 하말 넘말 서솔님을 섭외하고 싶습니다. 오랜 구독자인데요.
네. 네.
책을 소개해드리기도 하시고 드라마 같은 거 요약, 브이로그식으로 도시락 싸가지고 나눠 먹는 거, 책 리뷰를 되게 많이 하세요. 최근에는 한강 선생님 작품 리뷰도 했었고 그분이 쓰는 미래의 독자나 아니면 나의 과거를 향해서 쓰는 또 글은 어떨지 좀 궁금해가지고 컨택해보고 싶습니다. 보고 계시나요? <laughs>
원고 청탁 목록은 또 편집위원분들의 몫이.
아, <laughs> 역시 별가시네.
아, 저희 몫이군요.
네.
제가 즐겨보는 에세이 작품 중에 고수리 작가님 에세이를 좀 되게 재밌게 봤었는데 연락을 받으신다면 061
유지혜 작가님 보고 계시나요? <laughs>
<laughs> 문예위의 힘을 <laughs> 등에 업고 성덕이 된 느낌으로다가 한강 작가님.
근데 한강 작가님이 문장의 소리 예전에 DJ를 하신 적이
아, 맞아.
네.
있으신데 문장 웹진하고는 연이 좀 약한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그래서 문장의 소리 참여하신 적은 있지만 문장 웹진하고 또 연이 이번 기회에 연을 한번 맺어보면 좋지 않을까.
아. 저희는 다 연락을 돌려볼 겁니다. <laughs> 되든 안 되든 받아주시는 분도 있으시고 또 어쩔 수 없이 고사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은 기왕에 기약을 했으니까 최선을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독자분들이 작가분들한테 항상 궁금해하시는 게 어떻게 창작을 하는지, 어떤 공간에서 하시는지, 애용하는 연필 이런 거 보면 괜히 따라서 하고 싶고 내 방의 풍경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하면서 그런 주제로 한번 써보면 어떨지.
너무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20주년이라는 키워드를 한번 이어볼까요?
이어보세요.
그러니까 내가 네.
아, 그러면 이런 것도 좋을 것 같아요. 20년 뒤에 내 방의 풍경에 대해서 상상하면서 써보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 지금은 맞은편에 나무 한 그루가 보일 수 있지만 나중에 나무 한 그루가 사라질 수도 있잖아요.
잠깐만, 마지막 <laughs> 저한테 만약에 청탁이면 그런 거였을 것 같아요. 20년 뒤에 내가 생각했을 때 그 거리에 나 앉아가지고 <laughs> 농담이에요.
작가님의 독자적인 모습을 보고 싶기도 해요. 작가님들은 어떤 책을 어떻게 읽는지 밑줄 긋고 포스트잇 붙이고 하는 친구도 있고 완전 깨끗하게 읽는 친구가 이렇게 나뉘는데 작가님들은 어떤 식으로 책을 읽고 계시는지.
거기에 이제 20주년이라는 키워드를 <laughs> 또 20주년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사람으로 따지면 성인이 되는 시간이잖아요.
또
좋다.
그래서 작가님들의 어떤 20살, 어떤 20살의 어떤 경험이나 그때 내면 풍경 같은 것들이 좀 궁금하기도 해요.
20살,
그때는 좀 이른 나이니까 작가로서 활동을 하지 않으실 수도 확률이 좀 높고 갓 성인이 된 존재였을 텐데 어떤 생각을 갖고 계셨고 어떤 체험을 하고 계셨을지 이런 것들이 좀 궁금합니다.
저는 또 이것도 궁금한 것 같아요. 첫 투고의 기억. 물론 이렇게 많이 하다 보면은 그 기억이 약간 잊혀지기도 하고 기억이 되게 안 나지만 저도 첫 투고에 대한 기억은 되게 생생하게 기억하고 있거든요. 인생에서 좀 큰 설렘을 안고 가는 길이다 보니까 그 맥락에서 첫 투고의 풍경, 그리고 당선이 됐다면 당선 전화를 받을 때의 느낌, 이런 것들.
첫 투고 몇 살이었어요?
아, 22살에.
저는 19살 때부터 투고를 했거든요.
진짜요?
그러고서 10년 걸렸습니다.
저 말씀해주신 것 중에 작가님들의 20살에 대한 이야기가 너무 인상 깊었어요.
네. 약간 좀 풋풋하잖아요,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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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20주년을 단순히 20이라는 숫자에 초점을 맞춘 게 아니라 그 20살이라는 새로운 기획을 담은 거잖아요.
네.
재밌는 이야기가 나올 것 같습니다.
역시 꿈보다 해몽이라고 저 반대로 설득됐어요. 기획은 당신의 20살로 하고 청탁 목록은 하루키, <laughs> 아니 에르노, 앤카슨, 한강 작가님, 고수리 작가님, 또 이분들 다 한다고 하면 어떡해요?
아니, 에르노 님, 그리고 서솔 작가님.
<laughs> 네.
원고료를 넉넉하게 <laughs> 준비해 놓았습니다.
와,
자막을 일본어 자막이랑 <laughs> 영어 자막 같은 거 다 준비해가지고 이렇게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프랑스어 자막이랑. 네.
<laughs> 저희가 그럼 연락을 드려야겠죠?
한번, 네.
예.
보통 메일로 청탁을 많이 드리는 편이고요.
네.
원고 청탁 메일에는 원고 청탁 계약서를 메일에 첨부 파일로 같이 첨부를 하고 내용에는 원고 마감일, 원고 분량, 주제, 원고료 이런 식으로 작가님들이 충분히 아셔야 하는 내용들을 담아서 메일을 드립니다.
저희 기관의 소소한 복지 중에 하나가 층마다 커피 원두의 맛이 다릅니다. 1층은 산미가 있고 2층은 디카페인, 3층은 고소한 맛인데요. 저는 오늘 디카페인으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속 터지네.
<laughs> 다 됐네요.
아, 다 됐나요? 아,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여기. <laughs> 어떡하지, 이거 진짜 떨리는데 이거.
여보세요?
아, 예, 선생님 안녕하세요. 고수리 작가님 맞으시죠?
네, 네네.
네, 안녕하세요. 저 예술위 1일 편집위원을 맡고 있는 임국영이라고 합니다.
작가님.
<laughs> 안녕하세요. 잘 지내시죠? 제가 어제 오늘은 편집위원으로서 작가님에게 좀 원고 청탁을 좀 부탁드리려고요.
네, 네, 네,
예술위 20주년을 기념해서 특집 기획을 한번 했습니다. 주제는 일단 당신의 20살이고, 네.
네. 아, 당신의 20살.
네.
네.
<laughs> 살 때 어떤 작가님의 어떤 내면의 풍경일 수도 있고, 뭐 그때 처했던 어떤 상황 같은 것들을 되게 편하게 장르는 에세이로 이렇게 편하게 써주시면은 감사하게 저희가 한번 게재를 할 수 있을지 한번 좀 부탁을 드리려고 이렇게 연락을 드렸습니다.
쓸 얘기 많을 것 같은데. 네네. 네. 아, 네. 네, 네.
<laughs> 아, 한번 해주세요.
네, 써야죠. 아, 너무 재밌다.
아,
문장입니다. 영도 다시 이제 나오는 거예요?
지금 저희가 문장인당을 찍고 있긴 한데 일단은 저희가 이제 스페셜로 이벤트성으로 한번 다시 오랜만에 찍고 있습니다.
네.
이 다음에
저 완전 팬이었는데. 네.
보셨어요?
네네. 그 문학광장 네.
영광입니다. 그럼 작가님 해주시는 거죠?
네네네. 써야죠, 써야죠. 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써야죠.
자세한 사항은 저희가 정성 들여서 메일로 안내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아무튼 20주년 축하드리고요.
아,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들어가세요.
너무 잘하셨어요.
저 혹시 여기 위경련 약 있어요? <laughs>
지치셨나요?
아니요.
또 뭐 회사 생활을 또 했더래서 메일로 누군가 소통하는 작업은 좀 익숙한 편입니다. 그냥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하는지. 대리님 한번 보시겠어요?
네.
제가 봤을 때는 완벽하게 잘 한 것 같은데.
괜찮은 것 같긴 한데 조금만 저희 고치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감히 이야기하지만 예술위에서 가장 큰 복지 중에 하나인 한강라면 기계가 있는데요.
김치 혹시 없나요? 하나, 둘, 셋, 짠!
짠!
<laughs> 아, 이로써 예술위 20주년 특집 1일 편집위원 되기 체험을 모두 끝마쳤습니다.
와!
<laughs> 진짜 보통 일이 아니네요. 다현님 오늘 어떠셨어요?
일일 체험만 했을 뿐인데도 하시는 일이 너무 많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생각보다 되게 많은 과정에서 세심하게 신경 써주시고 기획해주시는 마음들이 너무 느껴져서 되게 뜻깊고 좋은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저희 초짜 편집위원들 때문에 고생 많으셨을 예술위의 사수님들 오늘 좀 어떠셨나요?
저는 맨날 컴퓨터 앞에 앉아서 타이핑만 하다가 오늘 좀 재밌게 한번 촬영을 해본 것 같아가지고 조금 색달랐던 것 같아요. 처음에 긴장을 너무 많이 했었는데 끝날 때쯤 되니까 오히려 긴장이 풀려가지고 다음에 한번 좀 더 오셔도 되겠다 <laughs> 그런 생각도 들었고, 문학광장 업무를 해보시면 어떠세요?
진짜 많이 주시네요.
<laughs> 네, 잘하실 것 같아요.
메일만 안 쓰겠습니다.
저는 사실 아직 애사심이 뿜뿜한 상태로 회사를 다니고 있었는데 작가님들이랑 다시 한번 곳곳을 살펴보니까 회사가 또 새롭게 너무 좋더라고요.
하고요. 이렇게 좋은 회사에서 좋은 작가님들이랑 좋은 시간 보내서 너무 행복했고요. 작가님들이셔서 그런지 편집회의 때 주제도 너무 재밌게 잘 나와서 이 다음 문장웹진 원고가 너무 기대가 됩니다. 다음번에 또 뵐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저희가 오늘 기획을 하고 섭외한 작가님들의 글은 이제 추후 문장웹진에서 살펴볼 수 있으니까 꼭 좀 재밌게 좀 읽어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자, 문학광장 20주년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그러면 저희는 이쯤에서 마지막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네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저희 문학광장 홈페이지 처음에 딱 들어오면 이 화면이 보이는데요. 문학광장 안에 문장 웹진이나 문장의 소리, 그리고 글틴처럼 다양한 프로그램이 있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홈페이지 접속하셔서 원하는 컨텐츠로 이동하는 거를 어려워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까 해요. 문학광장 홈페이지 처음 들어오시면 이제 좌측에는 문학광장 메뉴가 있어요. 이쪽에 공지사항 있고, 그다음에 문장 공모, 문학TV, 그리고 간단하게 문학광장 홈페이지 소개가 있습니다. 좀 많은 분들이 이용하시는 거는 문학광장 내에서는 문장 공모인 것 같아요.
음,
여기로 들어가시면 마로니에 온라인 백일장을 신청할 수 있거나, 그다음에 저희 이번에도 진행하고 있는 문장 서포터즈 신청할 수 있고, 다양한 신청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여기에다가 게시를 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이쪽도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문학DB 같은 경우는 저희 문예지 아카이브가 되어 있어요.
어,
그래서 올해도 좀 다양한 문예지들이 이쪽에 좀 게재가 될 예정입니다. 문학광장 홈페이지의 역사가 궁금하시면 이쪽에서도 한 번씩 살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다시 메인으로 돌아가면 이제 문장 웹진, 문장의 소리, 글틴 이렇게 눌러서 이동을 하실 수 있는데, 먼저 문장 웹진으로 먼저 가볼게요. 문장 웹진에 들어오면 이번 호에 대한 작품들이 메인 페이지에 쭉 나열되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소설, 시, 비평, 그다음에 기획 코너, 모색이라고 문장 서포터즈 원고들이 게재되는 코너까지 다양하게 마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바로 클릭하셔서 이동하셔도 되고, 이쪽으로 보시면 원하는 코너로 이동하시는 방법도 있고요. 이전 호 보러 가기로 눌러서 이렇게 예전 호들도 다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어, 어,
그래서 지금 한 작품을 보면 5월 호에 게재되었던 작품인데 박서련 작가님의 작품인데요. 이렇게 보다가 마음에 드는 문장이 있으면 이렇게 형광펜 기능이 있어요. 저희가 이렇게 그으면 이렇게 형광펜 저장이 가능해서 메모도 달 수 있습니다.
음,
좋은 문장. 그래서 이렇게 저장을 하면 나중에 my page에 들어가서 이거를 따로 또 볼 수 있어요.
음, 아,
그리고 여기에 글 담기를 누르면 이 글을 제가 이제 또 담아서 또 따로 볼 수 있는 기능도 마련되어 있고, 설정을 누르면 배경 컬러를 바꿀 수 있다던가 이제 뭐 글꼴을 바꿀 수 있다던가 그다음에 글자 크기도 바꿀 수 있어요.
어, 어, 음, 어,
그래서 이런 기능들은 모바일에서도 똑같이 적용이 되기 때문에 보시면서 다양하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문장의 소리로 이동을 해보면 문장의 소리에는 이제 저희가 게재하고 있는 문장의 소리 컨텐츠들이 쭉 올라오는데요. 문장의 소리는 매주 수요일에 올라오고 홈페이지 외에도 유튜브나 팟빵 같은 플랫폼에서도 볼 수 있기 때문에 좀 편하게 접속하실 수 있는 페이지에서 청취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글틴 같은 경우는 청소년 친구들이 이제 가장 많이 이용하는 게시판인데요. 쓰면서 뒹굴로 들어가서 이제 원하는 게시판을 누른 다음에 여기에 이제 본인들의 작품을 게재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작품을 게재를 하면 또 작가님께서 이제 직접 피드백 댓글도 달아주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한 친구가 이렇게 올려준 작품에 보시면은 멘토 의견이라고 되어 있어서 여기 보면 지금 서윤빈 소설가가 소설 부분 멘토로 지금 계시거든요.
어,
그래서 이렇게 또 성실하게 또 멘토링 댓글을 바로바로 달아주시는 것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아까 담았던 글 같은 경우는 여기 my page에 들어가셔서 나의 문장으로 들어가시면 여기서 제가 담은 글들을 확인할 수 있어요.
음, 아,
아까 이제 제가 담았던 글들을 여기서 보실 수 있고 또 이제 나의 글방으로 들어가시면 여기서 이제 형광펜 그었던 문장들을 이렇게 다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Thank you.